1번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부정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다를 아니다, 모든은 어떤, 어떤은 모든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 모든은 어떤, 어떤 소수는 홀수이단데 홀수가 아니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어떤 소수는 홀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홀수가 아닌 소수가 하나 이상 존재하면 참이 되겠죠. 어떤은 이제 존재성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소수 중에서 이제 2는 유일하게 짝수죠. 그래서 2는 홀수가 아니다. 만족시키는 원소 2가 존재하므로 얘는 참입니다. 2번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은 0보다 작다. 얘의 부정은 어떤은 이제 모든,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3은 0 이상이다 되어 있는데, 요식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 더하기 2로 나눠 써보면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2가 되겠죠. 2가 항상 0 이상이 되니까 절대부등식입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 항상 성립하니까 말 그대로 참이 되겠네요. 2번 다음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B가 A보다 크면 BC가 AC보다 크다. 뭐 부등식의 성질을 잘 알고 있듯이 뭐 C가 음수가 되면 성립하지 않죠. 얘는 거짓입니다. 반례는 뭐 C에다가 음수를 놓고 A에다가 AB에다가 구체적인 숫자를 대입해봐도 되겠네요. 다음 2번 X가 마이너스 1이면 X제곱은 1이다. 당연히 뭐 참입니다. 실제로 제곱해봐도 되고, 가정의 진리집합 X가 마이너스 1이고 결론의 진리집합 X제곱은 1을 만족하는 X는 마이너스 1과 1. 따라서 P가 Q에 포함되니까 참, 이렇게 답해도 되겠습니다. 3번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1번의 역은 이제 가정과 결론을 뒤바꿔 쓰면 되겠습니다. X제곱이 9 이하이면 X가 3 이하이다. X제곱이 9 이하란 얘기는 뭐 우리 x제곱 빼기 3의 제곱해서 x 빼기 3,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해보면 되죠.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3과 플러스 3 사이의 값, 마이너스 3 플러스 3 이렇게 되겠고, 결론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3 이하, 3 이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포함되겠습니다. 이 진리집합이 P, 이 진리집합을 뭐 Q라고 한다면은 보다시피 P가 이제 Q에 포함되니까 참이 되겠네요. 역은 참입니다. 그 다음에 대우는 부정하면서 가정과 결론을 뒤바꿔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 부정해주면 됩니다. x제곱이 9보다 크면 이면 x가 3보다 크냐? X제곱이 9보다 크면 x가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4도 가능하죠. 하지만 3보다 크지 않습니다. 얘는 거짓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2번은 역을 써보면 두 집합 AB에 대하여, 두 집합 AB에 대하여는 생략하고 A가 B에 포함되면 A 차집합 B는 공집합이다. 얘가 역이 되겠죠. A가 B에 포함되면 A에서 B 차집합하면 공집합이 당연히 예, 되겠죠. A가 B에 포함되면 네, 맞습니다. 참이고, 대우명제는 이제 부정을 하면서 가정결론 뒤바꿔주면 되니까 지금 역에서 각각을 부정해주면 되죠. A가 B에 포함되지 않으면 A 차집합 B는 공집합이 아니다. 자, A가 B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얘기는 B에 포함되지 않는 일부 A의 원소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야 A가 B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A가 B에 포함되지 않으면 A에서 B를 뺐을 때 공집합이 아니다. 얘도 참이 되겠네요. 이 부분이 존재할 테니까요. 다음 4번. 두 조건 PQ가 다음과 같을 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를 말하시오. 1번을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XY가 둘 다 0보다 크면 여기 절대값 XY가 XY랑 같다. 절대값 XY가 그냥 XY랑 같다는 얘기는 XY가 0보다는 크나 같다는 얘기죠. 뭐 0이 되어도 상관없고 음수가 되면 안 됩니다. 음수면 절대값 XY가 마이너스 XY일 테니까 XY가 음수는 아니고 적어도 0 이상이다 이거죠. 그러면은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면 곱은 0보다 크나왔다. 참이 되고요. XY 곱이 0 이상이라고 해서 둘 다 0보다 크다는 법은 없죠. XY는 곱이 0 이상이지만 X도 음수, Y도 음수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순방향은 참인데 이렇게 거짓 방향은, 거짓 방향? 역방향은 거짓이니까 따라서 P면 Q이다가 참이지만 Q이면 P이다는 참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네, 충분 조건입니다. 답은 충분 조건. 그 다음에 2번은 X가 3 이상, 그 다음에 얘는 뭐 인수분해 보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인수분해가 되네요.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4, 0 이하. 0 이하니까 두 사이값, 3과 4 사이값이죠. x가 3 이상, 네, 4 이하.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진리집합 P는 3 이상, 진리집합 Q는 3 이상 4 이하 이렇게 되겠네요. 삐져나오면 안 되죠. 삐져나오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쓰도록 합시다. 지금 Q가 P에 포함되니까 예, P가 더 큰 집합이고 따라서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겠습니다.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 화살을 받았네요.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